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떠납니다. 오, 완전 베트남 같아, 지금. 왜 더 가까이 와? 이거 어떻게 쓰냐? 아빠, 나 영상 찍고 있잖아. 제가 한 번만 식감이 안 나. 갑자기 나왔어요. 체크인 하는 중. 그래도 편의점 두 개 있어서 좋긴 하다. 짠. 네. 원래 그랩으로 배달을 시켜 먹을까 하다가 우리 그래서 소고기 먹어, 물고기 먹어? 소고기 쌀국수 먹으러 갑니다. 오, 완전 베트남 같아 지금. 근데 조금 귀엽다? 완전 현지 식당 보니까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뭐 특급, 특별 이런 거고 파란색은 달걀 들어간 거. 이게 고수야? 이거 고수랑 향신료 섞여 있는 거 같지?
맛이 다 달라.
아, 진짜?
어떤 맛이 제일 나?
특별히 낫다고 할 수가 없어.
아, 그럼 안 먹어.
응?
오, 숙주.
어?
이거랑 이거 어때 여보?
맛있어? 얇은 고기가 있고 이런 뭔가 똥똥한 고기가 있어.
이게 완전 똥똥.
이거는 약간 완자 같은 느낌? 음? 소시지, 소세지 맛 나는데? 화장품 먹는 것 같아. 멍멍이 엄청 많아. 닭도 있어. 어? <laughs> 저 파는 건가? 번호표. <laughs> 진동벨, 진동벨. 짜자잔.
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쁘진 않은데?
있네.
라떼.
이게 더 맛있다.
응.
맛있지?
라떼 같아, 라떼.
내 나와라.
그래. 어. 그래서 이렇게 나와.
내 나온다.
음, 왜 더 가까이 와?
왜?
몰라, 여기 까매. <laughs> 허리를 좀 펴봐.
갑자기 됐다.
멋져, 멋져, 멋져. 엄마 마음에 드나 봐봐.
이게 이래가 난 좀 해놨게 하고.
또 찍어달래.
여기서 찍어.
난 조그맣게.
조금 낫다 아까보다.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되는데? 저희는 이제 수영장에 갑니다. 여기 숙소 칠 층에 수영장이 있대서. 어때 아빠 예뻐?
응?
예뻐?
누가?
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아빠 달래? 배 흡해야 돼 대신. 우리 마밀리들 몰라니까. 제 노래. 이제 흡해도 안 들어가. 숨길 수 없는 피하지방. 오, 좋은데?
아,
오.
빠져있어. 오, 뜨거.
음, 밑. 어, 물이 생각보다 깊어. 아, 이거 왜 저래, 왜 저래?
얘를 몇 대요?
이거 어떻게 쓰냐?
어, 여기 좋아하는 고층 view.
나 근데 눈 이상한데?
그치, 여기 예쁘지?
언니 나 다리 다리 떠는 거 보여?
어, 다리 떴어.
어때?
좋아.
하나, 둘.
야, 아빠 허리.
아, 싫다고. 어때? 떴어?
어.
안 뜨는데?
이모티콘 같아.
아, 무서워.
여기 여기 들어가지고 내리라고.
엠지 엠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오케이?
아, 뽀삐 뽀삐 뽀뽀 삐
애기랑 같아.
짠짠. 수영 다 하고.
여기도 스타벅스 있네.
아빠, 나 영상 찍고 있잖아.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내로. 세 시에 마사지가 예약되어 있는데 지금 두 시거든요? 밥부터 먹으러 갑니다. 헤헤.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 건널 수 있어?
세 개 시킬까, 세 개?
사람 진짜 많다. 자리도 없고.
아, 엄청 많네, 고기가.
엄청 싸.
야, 여보. 잘라줄게.
이야.
차 두 대로 다 나갔다. 택시.
아.
촬영 금지로 돼 있다.
차를 주셨어요.
네.
응.
좀 달아.
등 스트레칭, yes. 되게 달다. 비슷한데? 아까 거랑? One kilo how much? 칠만 동? 칠만 동이래.
육만 동이.
육만 동? 어.
안 비싸. 이건 뭔데? 맹고시. 어머, 어떡해. Chú half kilo ship bên đồng. 오.
어.
까만 데 얼마야?
오만 동, 십만 동, 만 이천 원.
맹고싱?
<laughs> 용안 네 개 서비스. <laughs> 갑자기 비가 와.
우리 그때 다낭에서 갈 때는
그치. 망고 원래 칠만 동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육만 동, 오만 동 내려가다가 사만 동에 해달라니까 해줬다. 그래서 이거 십만 동에 샀고 이거는 오만 동 jackfruit, 이거는 파파야 삼만 동. 약간 호박 맛 날 것 같아.
추.
어, 단내 엄청나. 살짝 똥꾸렁 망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그지?
응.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응? 내가 상상한 식감이 아니야. 음, 이게 이렇게 벗겨져요. 짜란. 맛있는데?
젤리 같지? 과즙 없잖아.
젤리 같진 않아. 바나나 맛 나.
응. 응, 진짜.
용안. 음. 음.
싱싱한데.
이거 뷔페가 많이 나와. 꼬랑내.
음? 약간 파파야 원래 안 달아?
응.
사과가 훨씬 맛있다.
잠깐 쉬는 동안 편집을 할 겁니다. 짜라란. 와, 안녕.
뷰티풀.
<laughs> 야. 와, good. 우와.
잘 모르잖아.
아니, 내가 샀던 그림. 지금 이거 돈 받을 거야, 아마?
와, 맛있다. 맛이 어때요?
Very good.
오케이.
이게 뻥친데.
음. 하나, 둘, 셋. 좀 특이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대박이죠? 오토바이가 지금 정체되고 있습니다. 저 작은 불빛 반짝반짝거리는 게 다 오토바이예요. 시내 쪽으로 가서 뭔가 카운트다운이랑 축제 같은 걸 보러 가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잠옷 입고 갑자기 나왔어요. 아빠가 카운트다운 하는 거 폭죽 보러 가자고 깨워서 왔어요. 아니지? 어디? 어디 어딘데?
건물 옆에.
에? 어디? 아니 이거야? 오토바이까지 타고 왔는데
아, 진짜 어이없어.
괜히 나왔어. 다들 몰랐나봐 어딘지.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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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 앞에 나가야 보이겠구만.